오전 내내 흐리다가 오후 들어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고 있는 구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후 늦게부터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다고 해요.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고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공부하거나 일하다 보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자신을 힘들게 할 때가 있어요. 괴로워 힘들어하던 공부와 일을 중단하고 싶을수록 주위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쌓이게 되어요. 힘들수록 긍정적인 방법을 모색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런 바른 마음이 일을 포기하지 않게 하면서 남을 원망하지도 않고 새로운 출발을 이끌어요. 더 나아가서는 자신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요. 인생에 실패는 없어요. 절망을 소망으로 바꿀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성공을 위해 자신이 원하는 날씬한 몸매를 위해 지나치게 굶으면 정신과 몸이 망가지게 되어요. 나와 같이 매일 지나치게 운동만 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신의 몸을 그대로 방치하면 이것 또한 문제가 되어요. 실패란 단지 자기 삶을 잠시 다른 방향으로 안내했다고 생각하면 되어요. 우리는 겸손이 미덕이라고 배우며 자라왔어요. 자신이 한 일과 성과를 드러내기보다 주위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봐 주길 원하고 있지만 자기 바람과는 우리가 한 일을 주위에서는 기억해주지 않아요. 우리는 어떤 자세로 공부하고 일하는 몸과 마음이 필요할까요? 뭐든 지나치면 결과가 좋지 못하다고 하지만 시대의 변화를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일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야 해요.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은 올바른 삶을 살 수 없어요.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은 이미 죽은 사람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주위 환경이 자신의 목표를 성취하는 데 방해가 된다면 모든 시스템을 바꾸어야 해요. 경험도 지나치다 할 정도로 많이 해볼수록 좋아요. 젊었을 때 다양한 경험을 해본 사람은 나이가 들었을 때 경험이 적은 사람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요. 살아가면서 시대 변화의 중압감을 극복하는 것도 중요해요. 어떤 때는 빨리 변화의 소용돌이가 그치기를 바라면서 꼼짝하지 않고 바짝 엎드리고 싶지만 우리의 환경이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아요. 우리가 살아가야 할 미래는 지금보다 변화와 혁신이 더 요구되는 시기가 되겠죠. 피할 수 없으면 변화를 즐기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하듯이 지금을 즐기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